부린이TV. 이번엔 정말 대박 정보입니다. 이게 4천만 원으로 1억 5천을 바로 땡길 수 있는 <laughs> 긴급 정보 알려주세요.
네, 바로는 아니고 조금 걸리긴 하는데 6개월 정도.
4천만 원으로 6개월.
네. 일단은 이 단지 같은 경우는 뭐 사실 확률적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제 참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 게 저희가 이제 뭐 로또 사는 분들 되게 많지 않습니까?
로또.
네, 근데 로또보다 훨씬 낮은 확률로 로또 2등보다는 훨씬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니까 로또 당첨보다 더 높은 확률이지.
아, 그렇죠. 훨씬 높은 확률로, 그리고 그 2등보다도 훨씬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훨씬 높은 확률. 1억 5천.
네, 뭐 예. 그래서 저희 고모가 최근에 로또 2등 당첨됐거든요.
아, 진짜로?
네네.
얼마야?
그래서 뭐 다 떼고 나니까 한 7천만 원 정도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2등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1억 5천이면 대출 갚는다, 난 그걸로.
그렇죠, 그렇죠. 예.
어디야 근데? 1억 5천, 1억 5천을 4천만 원으로 1억 5천? 그럼 수익률이 얼마야?
수익률 300% 정도 되는 거죠.
와.
300%가 넘겠죠. 예. 일단 여기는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이라는 단지인데, 네.
수원? 힐스테이트? 푸르지오랑 힐스테이랑 또 뭐야?
왜냐면 대단지라서 한 2,500세대가 넘어서 요즘 거의 대단지 아파트들 경우에는 이제 시공사가 두 곳인 경우가 많잖아요.
짭?
네. 그래서 두 곳이나 아니면 그 이상인 곳들도 있고요.
지금 이거 <laughs> 이름이 졸라 길지.
네네. 이름이 더 길죠. 그거는 아니면은 처음 듣는 이름, 예를 들어 뭐 산성역 같은 데는 포레스티아. 그러니까 여러 시공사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네.
아, 합쳐서 하나로 통일.
그다음 뭐 고덕 그라시움 뭐 이런 것처럼, 네, 여러 단지들. 근데 이제 두 단지 정도만 합쳐버리죠. 이렇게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네, 수원이라는 곳인데, 수원에서도 요즘 아주 핫한 매교역.
아, 분당선.
네, 분당선 매교역이고 이제 수원역하고는 한정거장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GTX C가나 그다음에 KTX 수원역에 이제 정차하게 되면은 그런 KTX 역세권, 네, 그다음 뭐 GTX 역세권도 누릴 수 있는 그런 단지고 대단지고 새 아파트니까.
아, 서울 가기도 편하네, 그럼.
네.
아, 신축.
네, 여기가 이제 8달 6구역이라고 재개발이 되는 신축 아파트고요.
팔달구.
일반 분양은 진행이 됐고 그 중에 이제 지금 잔여 세대가 좀 남아서 그거를 이제 줍줍하는, 이른바 줍줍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자녀. 오, 개꿀팁이네. 나 지금 실시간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여기 최고 경쟁률이 958대 1까지 나왔고요. 네, 평균 경쟁률도 78대 1이 나왔거든요.
응.
그러니까 정말 사람들의 관심이 뜨거웠던 단지인 거죠. 그래서 아주 운 좋게 이 잔여세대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사실 뭐 특별한 조건도 없어요.
핫하긴 핫하네. 오. 뭐 조건이 없다고?
네, 특별한, 그러니까 뭔가 우리 청약할 때 제약 조건이 되게 많잖아요.
거기서만 2년 이상 뭐 살아야 되고 뭐 이런 거.
네, 당해 조건이 없어요. 당해 조건은 물론 뭐 있긴 있는데 수도권 지방이면 돼요.
오. 어.
그러니까 서울, 경기, 인천.
오. 어, 서울 경기 인천.
네, 수도권이면 되고요.
어.
그리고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네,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오. 아, 만 19세만 넘으면. 오, 미쳤네.
그러니까 뭐 가족이 한 19세 이상인 가족이 뭐 4명이다.
음.
4명 다 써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로또 확률을 더 높일 수 있는 거죠.
오.
당첨 확률을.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부담 없이 신청을 해보시라는 차원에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음. 이거 지금 엄마한테도 보내주고 있어.
물론 뭐 이거 짤방 같은 데 돌 수도 있고 부동산 관련 커뮤니티에 돌 수도 있는데 사실 관심 없고 있다 보면은 모를 수 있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한번 이거는 정말 뭐 특별한 조건이 없으니까 신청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음. 음. 음.
네.
야, 대박이네.
네.
와. 너 넣을 거지? 너 할 거지?
저 다 넣어야죠. 저도 넣고 와이프도 넣고 어머님, 아버님, 장모님, 장인어른, 처남 뭐 다 넣어야죠.
야, 이건 그럼 지인 친척이 많을수록 유리한 거 아니야?
그쵸. 왜냐면은 뭐 예를 들어 경쟁률이 10,000대 1이 나왔는데 뭐 10개를 썼으면 어쨌든 1000대 1이니까.
응. 접수일이 언제예요?
접수일은 2월 4일 10시에서
2월 4일, 2월 4일, 10시에서 4시?
16시까지.
어, 4시, 오후 4시.
네.
화요일 날?
거기에 네.
어.
그 사이트 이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직접 신청하시면 됩니다.
음. 야, 공개 추첨 바로 다음 날이야?
네, 그리고 공개 추첨은 다음날 2월 5일 10시부터 하고요.
오.
그다음에 공개 추첨은 안 가도 되죠. 추첨은 이미 되는 거니까 그 현장을 참여하고 싶으면은 이제 10시.
어. 음.
그리고 그냥 집에 있다 보면은 4시가 되면은, 그러니까 16시가 되면 문자가 날아옵니다.
음.
당첨자들에게. 네, 당첨이 됐다고.
음.
네, 그리고
그럼 발표가 5일이고 계약일이 언제예요?
계약은 바로 해야 돼요.
아, 바로?
다음날.
그 4천만 원 있어야 돼. 최소?
그쵸. 그때 이제 4천만 원을 땡겨 봐야죠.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분양가의 10%가 필요하거든요.
음. 음.
근데 여기 25평 기준으로 59제곱미터 분양가가 4억 4,200에서 4억 8,600 정도 되니까 4,420만 원에서 4,860만 원 정도가 그냥, 예, 계약금이 필요한 거죠.
음. 음.
84 같은 경우는 5억 9천만 원 정도 하니까 5,900만 원 정도가 필요하고, 네.
음.
그 밑에는 더 작으니까 거기에 10%가 필요한 겁니다.
어, 야, 개꿀이네.
일단은 그쵸, 뭐 특별한 제약은 없고 이게 왜 제가 뭐 1억 5천 얘기를 하냐면 일단은 지금 그러니까 일단 아까 말한 것처럼 왜 4천만 원대가 투자 금액인지는 알겠죠.
무조건 신청해야 되겠네. 그 공식을 말해줘.
10% 계약금이 10%가 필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59제곱미터의 경우 4.42에서 뭐 4.86.
네. 그러니까 만약에 59제곱미터 이하를 하면은 사실 4천만 원도 필요하진 않은 거고요.
그 전이지.
네.
계약금 10%.
근데 59제곱미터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59제곱미터 입주권 호가가 지금 한 6억 정도가 돼요. 입주권이라는 거는 사실 피랑 많이 줘야 돼서 투자금이 3억 이상이 들어가니까. 근데 입주권 호가가 그 정도 된다는 거는 분양권의 피가 그 정도는 충분히 입주권 호가만큼은 붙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아까 뭐 4억 5천 정도의 분양 당첨이 되면 6억 정도에는 팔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실제로 여기가 좀 매력적인 게 6개월 이후에 분양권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럼 6개월만 주고 있으면.
그러니까 제가 들어가서 살지 않아도, 네, 실제로는 당첨만 되면은 정리를 할 수 있는 포지션을 잡을 수 있어서 부담 없이 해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뭐 팔아. 그럼 난 뭘 내야 돼? 세금?
세금은 내야죠. 세금은 내야 되는데, 예, 뭐
내봤자 뭐 그 차익에.
많이 내요, 많이 내요. 일단 근데 뭐 번 걸로 내는 거니까 안 낸 못 번 세금을 내라는 게 아니라 양도세, 그러니까 양도 차익에 대한 세금은 내야 되는데 분양권 같은 경우는 양도세가 비싸긴 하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실거주를 하게 되면 이 금액을 다 본인이 나중에 비과세로 받을 수 있는 거고, 실거주를 안 하고 분양권으로 던져도 1년 연봉 이상은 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평당 지금 뭐야? 자녀 세대수가 몇 개예요? 어딜 넣어야 돼? 이거 눈치 싸움을 한 사람이 여러 개 넣을 수 없어?
아, 한 사람이 여러 개 못 넣어요. 단지 하나만 넣어야 되고요.
골라야 돼.
예, 일단 아주 소형 평수가 있어요. 39제곱미터. 그런 경우는 12세대가 있고, 그 다음에 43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17세대, 그리고 59A 같은 경우는 5세대, 그리고 가장 인기가 많은 84제곱미터는 8세대가 있습니다.
84제곱미터가 평수로 하면 얼마지?
34평이죠.
3, 4평.
네.
딱 가족 한 뭐 3, 4명.
그래서 잔여 세대가 총 42개이기 때문에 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도전해볼 만한 거죠.
그럼 일단 당첨이 되려면은 많은 게 3943.
그렇죠. 일단 3943은 인기는 덜하지만 일단 많고 인기가, 네, 수익도 많고 대신 뭐 손해볼 리는 없고, 그래서 일단은 당첨 확률은 높지만 수익은 좀 낮은, 안전 베팅을 하려면 당첨이 되는 게 목적이다.
수익이 낮고.
약간의 돈이라도 벌고 싶다 하면은 39나 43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야.
진짜 되면, 아니 뭐 되면 난 그래도 좋은 데가 돼야 된다. 그래서 안 되더라도 좋은 데 대해서 더 확실한 수익을 얻고 싶다 하면은 59A나 84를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그 화요일 알람을 맞춰놓고 일단 이걸 올리지 말자. 우리가 돼야 되니까 경쟁자를 창출하지 말자.
아니죠, 아니죠. 근데 저희 구독자들 중에 누군가 당첨되면 저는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어차피 사실 제가 이걸 알리지 않는다고 해도 누군가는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사실 이 많은 경쟁률 중에 저희 구독자는 저희와 같이 가는 거죠. 네.
되시면 저희한테 뭐라도 쏘세요. <laughs> 되시면 쏴라.
아예 안 쏘셔도 되고 댓글 달아주시고 이제 진짜 당첨됐습니다.
쏴라. 아, 낚셔야 되는데 제발.
그거 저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했는데 진짜 됐어요. 이런 소식 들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야, 이건 조건이 너무 좋아. 이게 19세 이상은 무조건 되고, 뭐 수도권 거주만 되고, 우리가 지금 뭐 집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렇죠. 근데 이제 집이 있을 경우는 중도금 대출에 좀 영향은 있는데 사실 6개월 전매하고 나올 거면은 중도금 대출 이슈도 크게 없을 것 같아서
그럼 우리 엄마가 되는 게 난 짱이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로또 산다고 생각하고 가서 클릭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클릭 뭐 지원할 때 뭐 서류 이런 거 필요해요?
거기서 이제 양식에 따라서 입력하면 되는데 서류를 필요한 건 아니고 이건 계약할 때 서류는 필요하죠.
그러니까 입력만 빨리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특별한 건 없죠.
빨리 해야 되겠어.
그렇죠. 수도권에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신청은 가능합니다.
수도권. 와, 이거 진짜 불튀기겠는데 이거? 서버 다운되겠는데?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한 거는 또 따로 거기서도 보완책을 마련해 놓을 테니까 저희는 한번 해서 꼭 저희가 아니더라도 저희 구독자 중에 누군가는 당첨이 된다면 정말 너무 신날 것 같아요. 저도 신날 것 같아요. 네.
화요일날 점심을 굶고 저는 이게 클릭질을 해야 되겠네. 아, 다 필요 없다 이거. 나 지금 주변 모든 사람에게 알려야 되겠어 이거. 친척들한테도.
네, 많이 알려서 누구라도 되면 좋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기운 받아가시고, 예, 누구라도 한 분 되시면 댓글로 인증샷 좀 남겨주세요. <laughs> 제발.
네.
인터뷰합니다. 인터뷰. 예.
그리고 또 혹시 이렇게 괜찮은데 실질적으로 당첨만 되면은 확실히 프리미엄을 가져갈 수 있는 곳 줍줍이 있다면 그것도 또 맞춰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줍줍 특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PD수첩도 그렇고 스포트라이트, JTBC 거기서 까갖고 지금 뭐 임장 다니는 거 20대 애들도 다니고 뭐 법인 만들어서 거시기 하고 마영성 수영성.
네네. 아, 그렇죠.